바야흐로 서울의 여름밤, 잠실 실내체육관의 공기는 조명보다 먼저 끓어오르고 있었다. 수만 개의 파란 응원봉이 만드는 은하수, 심장을 때리는 베이스 음이 공연의 서막을 알리는 그 순간, 무대 뒤에서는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폭풍이 휘몰아치고 있었다. 대한민국 가요계의 거목, 무대의 제왕 영탁. 그의 공연을 불과 10분 앞둔 대기실에서 대한민국 연예계를 통째로 뒤흔들 사건이 터지고야 말았다. 이 사건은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었다. 한편의 영화보다 더 극적이었고 어떤 서사시보다 더 깊은 울림을 남긴 전설의 시작이었다. 사건의 발단은 거대한 꽃다발이었다. 스태프 한 명이 겨우 안고 들어온 대형 꽃다발은 그 자체로 하나의 폭포수였다. 정열의 붉은 장미와 깊고 푸른 수국이 폭포처럼 쏟아지는 모습에 대기실의 모든 시선이 집중됐다. 누구야? 스케일 장난 아닌데. 사람들의 수군거림 속에서 시선은 자연스레 꽃다발에 매달린 목이 굵은 금빛 리본의 작은 봉투 하나로 향했다. 리본 위에는 형님들 언제나 응원합니다. 김용빈이라는 또렷한 손글씨가 박혀 있었다. 바로 그 순간 대기실의 공기는 미묘하게 바뀌었다. 단순한 응원을 넘어선 거대한 스케일의 선물. 사람들의 상상력은 고삐 풀린 망아지처럼 날뛰기 시작했다. 설마 집문서 아냐? 영탁이 농담처럼 던진 한마디는 기름을 부은 불길처럼 복도 끝까지 번져나갔다. 슈퍼카 키면 대박이겠다. 누군가는 휴대폰을 들어 샵사인 잠실 깜짝 선물 해시태그를 달기 시작했고 복도 전체는 흥분과 기대로 가득 찼다. 소문은 언제나 상자보다 상상을 먼저 여는 법. 모두의 머릿속에서는 이미 강남의 아파트 등기부 등본과 유럽산 슈퍼카에 번쩍이는 키가 오가고 있었다. 마침내 영탁이 금빛 리본을 풀고 봉투를 양손으로 받쳐들었다. 모든 소음이 거짓말처럼 멎었다. 드라이어 바람소리마저 잠들고 멀리서 울리던 누군가의 휴대폰 알림조차 다른 세상의 소음처럼 느껴졌다. 모두가 숨을 죽인 채 봉투 안에서 나올 세기의 선물을 기다렸다. 그러나 봉투를 연 순간 반짝이던 모든 상상은 조용히 방향을 틀었다. 아니, 산산조각 났다. 안에는 카드키도 수억 원짜리 수표도 근사한 계약서도 없었다. 그저 모서리에 장미 꽃잎 하나가 살짝 눌어붙은 잉크가 종이결 사이로 은은하게 번진 손편지 한 장이 전부였다. 삐뚤빼뚤한 글씨, 문장마다 호흡이 묻어나는 듯한 투박한 문장들. 그러나 그 어떤 화려한 선물보다도 강력한 힘을 지닌 단어들이 그 안에 살아 숨쉬고 있었다.
형, 오늘 무대에 직접 달려가고 싶었지만 제 몸은 장성에 있어요. 그래도 마음은 잠실 한가운데 세워두었습니다. 당신이 부르는 곡들이 오늘 더 멀리 닿길 바라며 나는 남쪽 무대에서 같은 소원을 노래하겠습니다. 화려한 포장 대신 함께 쌓아 올린 기억을 접어 봉투에 넣는 방식. 편지는 두 사람이 함께 걸어온 시간을 스포트라이트 없이, 그러나 가장 눈부시게 무대 위로 소환했다. 그리고 마지막 줄, 짧지만 강철처럼 단단한 고백이 영탁의 심장을 그대로 관통했다. 오늘도 당신의 무대가 내 꿈의 좌표입니다. 거기까지였다. 굳건하던 영탁의 어깨가 가늘게 떨려왔다. 억지로 숨을 삼키려는 듯 목울대가 크게 한번 들썩였다. 그리고 구석에 작게 쓰인 추신. 그 한 줄에서 결국 그의 눈가는 젖어들고 말았다. PS, 브릿지 한 박 꼭 비워주세요. 그 사이에 우리가 다녀간 시간이 들어가니까요. 쿵 심장이 내려앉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이것은 단순한 편지가 아니었다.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다른 무대에 서 있는 후배가 선배의 무대 호흡 하나하나를 꿰뚫어보고 가장 결정적인 순간에 함께하겠다는 보이지 않는 약속이자 영혼의 듀엣 신청서였다. 영탁은 더 이상 감정을 추스를 수 없었다. 그의 눈에서 뜨거운 것이 흘러내리는 순간 복도 스피커에서는 무심하게 카운트다운 안내가 흘러나왔다. 공연은 시작되어야 했다. 하지만 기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현장 매니저가 꽃다발 깊숙한 곳에서 또 다른 카드 하나를 발견했다. 거기에는 영탁의 레퍼토리 중 세 곡의 제목이 적혀 있었다. 그날 세트리스트의 가장 큰 고비, 호흡을 재정비해야 하는 지점, 관객의 파도를 한 번 더 끌어올려야 할 구간들이었다. 매니저는 거의 속삭이듯 말했다. 이건 심장이 빨라지기 전에 마음을 안정시키는 루틴까지 계산된 그야말로 무대용 음원입니다. 모든 것이 퍼즐처럼 맞춰졌다. 김용빈은 그냥 선물을 보낸 것이 아니었다. 그는 멀리 장성에서 잠실 무대의 감정선을 설계하고 있었던 것이다. 붉은 장미로 열정을 불지피고 푸른 수국으로 감사를 전하며 잔잔한 편지의 문장으로 심박을 안정시킨 뒤 무대에 오르는 순간 금빛 리본의 약속으로 기세를 밀어올리는 완벽한 사전 감정 세팅. 그는 가수가 아니라 타이밍의 마술사이자 감정의 건축가였다. 같은 시각 전남 장성 상무평화공원의 야외 무대. 김용빈은 마이크를 쥔 손을 꽉 조였다. 그는 관객을 향해 말했다. 서울의 형들, 오늘 마음껏 빛나실 겁니다.
저는 이곳에서 마음의 불을 같은 방향으로 겨누겠습니다. 꽃은 인사고 편지는 약속입니다. 그리고 잠시 후 자신의 두 번째 곡 브릿지에서 그는 정말로 박자를 살짝 늦추었다. 관객들은 이유를 몰랐지만 그의 선언과도 같은 멘트에 자연스럽게 박수를 맞췄다. 이 박자는 서울과 같습니다. 형님, 한 박 비워두셨죠? 그 순간 잠실의 영탁 역시 약속처럼 후렴 직전 브릿지에서 한 박을 비워냈다. 고음을 과시하는 대신 한 음절의 쉼으로 관객의 숨을 모았다. 그 찰나의 정적. 수만 명의 관객은 그 침묵 속에서 보이지 않는 무언가를 느꼈다. 어딘가에서 날아왔을 손편지의 문장, 두 남자의 끈끈한 서사, 도시와 도시를 잇는 거대한 하모니를 말이다. 스크린 하단 실시간 채팅창은 불꽃처럼 터져나갔다. 잠실에서 장성까지 편지가 된 선물, 원격 하모니 체감 완료, 집문서도 슈퍼카도 오늘의 편지 앞에선 한 장면일 뿐. 앵콜 직전 영탁은 마이크를 멀리 떼고 객석을 천천히 둘러보았다. 그리고 마치 남쪽 무대의 후배에게 들리라는 듯 또렷하게 말했다. 잘 받았어. 덕분에 오늘 더 멀리 갔다. 그 문장은 박수 파도를 타고 밤하늘로 떠밀려갔다. 그리고 수백 킬로미터 떨어진 장성. 무대 뒤에서 휴대폰으로 그 장면을 지켜보던 김용빈은 짧은 음성 메모를 남겼다. 브릿지 한 박, 고맙습니다. 내일도 우리가 만든 그 사이에 앉아 있을게요. 이날 밤, 사람들은 비싼 선물의 기준은 가격표가 아니라 온도라는 것을 배웠다. 진짜 공연은 공연장 밖에서부터 시작된다는 사실을 확인했다. 금빛 리본, 눌러쓴 몇 줄의 문장, 그리고 그 위로 올라탄 한 곡의 노래. 잠실과 장성 사이에 그어진 보이지 않는 파란 길 위에서 두 남자는 노래 사이의 긴 삶을 하나로 꿰매며 새로운 전설의 첫 페이지를 열었다. 이 밤은 아주 길고 또 길게 재생될 것이다.